운동에도 오십시오. 예. 안녕하세요. 네, 네, 하나 적어주십시오.
몇 시 반까지 올라와.
Good shot! 친구가 250m. 네, 250 못 치고요.
예.
약간 200m.
예, 일반인은 저만이 못 칩니다.
250m. 보충하면.
예. 그럼 좀 볼게요.
그 숫자, 공 나가는 숫자.
숫자나 숫자.
예.
네, 숫자는.
거리는 안 나오나요?
올라오면 39. 지금 아까 스타트 예, 열어줘야지.
저서 열어줘야지.
이 수도권에 이런 데서 엄청 많아요.
이 전문가도 나오고. 그 저하고 같은 동급인데 영혼이다. 24일.
10시 25분. 25분. 25분.
말열치.
부인하고 같이 왔어요.
네, 반갑습니다.
장학금도 많이 내고.
영현이야.
저희 오수 파크 골프공원 영천시 협회는 총 회원수는 한 800명 정도 됩니다. 그 협회에 소속되는 클럽은 23개 클럽이고, 일요일이나 뭐 평일도 지금 뭐 노인네들 많이 나옵니다. 주로 보면은 평균 연령이 70세 이상이고, 그분들이 뭐 골프장 문을 닫아버리면 갈 데라고는 아침에 물리비 치료하러 간다고 병원밖에 없어요. 이게 문을 열어놓으면은 매일 새벽부터 시작해가지고 하루 종일 돌아갑니다. 그게 뭐 건강이라든가 여러 뭐 방면에서 상당히 좋고, 우리 지금 연세가 제일 높으신 분들은 85세 부부간도 지금 공을 치시는 분도 계시고, 상당히 건강하십니다. 그게 뭐 이 골프장이 없어서는 안 되는 그런 상황이죠. 예.
뭐라고?
온도만 나오면 됩니다.
응?
예, 손은 여기서 씻으십니다.
예.
예.
어제 야간 나오나?
약 여기.
하루에 몇 명 정도?
하루에 한 220명에서 250명.
나오세요. <laughs> 잘겠어. 예. 잡혔. 예, 예. 영천에 지하철에 온다는데 그냥 뭐 오랜만에 보는데.
지하철이요, 나는 30년 전에 얘기야.
반갑습니다.
근데 거의 뭐.
예, 예. 여기 매주 월요일에 포장을 합니다. 예.
우리 저 자격증 있는 분 몇 분이에요?
저희들 자격 있는 사람이 준지도자는 거의 한 150명 정도 되고요.
예.
상급 지도자는 한 50명 정도 돼요.
50명.
예.
와.
그 다음에 2급은 이게 이제 전자에는 좀 힘들었는데 원래부터는 이게 좀 쉬워졌습니다.
작년에 잘 해놨어. 이런 경우에 대해서는
규모에 비해서는 이제 화장실하고 주차장이죠.
주차장은 뭐 하는 건 안 되고, 경찰, 화장실.
예. 예, 예.
아이고, 이건 방문해 주세요.
예, 이분은 대구 계시다가 요번에 이거 파크 골프 친다고 귀촌하신 분이에요. 예.
진짜 선택 잘하셨네.
예.
대구하고 예? 아니야.